혹시 가벼운 어지럼이나 갑작스러운 피로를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이 작은 증상들이 사실은 당신 몸이 보내는 가장 첫 번째 경보일 수도 있습니다. 혈관 내부에 미세한 장애가 생기면 뇌로 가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줄어들면서 나타나는 현상일 수 있는데, 이는 마치 아주 작은 구멍이 생긴 호수로 물이 조금씩 새어나가는 것과 비슷한 이치입니다. 물이 흐르는 곳에 작은 누수구멍이 생겨도 처음에는 별다른 영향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그 구멍은 점점 커지고 전체 시스템에 큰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죠. 여러분이 혹시 그동안 무심코 지나쳤던 체력 저하나 가벼운 두통 또는 손발이 찌릿한 느낌이 혈관이 좁아지고 있다는 몸의 조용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신호들을 무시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오늘 꼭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대부분 뇌혈관을 공급하는 작은 혈관들이 좁아지고 있다는 초기 증거일 때가 많습니다. 이것은 마치 정교한 기계 속 작은 배관이 점점 막혀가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혈류가 내부로부터 차단되면서 뇌세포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차단되어 서서히 손상됩니다. 감각이 무뎌지고 말이 느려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도 모두 그 작은 신호의 일부분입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느끼는 순간은 바로 몸이 예고하는 경고의 벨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몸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려 다급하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우린 그 중요한 메시지를 놓쳐선 안 됩니다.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손끝이 찌릿하거나 주위가 흐릿하게 느껴지고 머리가 멍한 순간들이 결국은 친구가 아니라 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병이 깊어지기 전 이 초기 징후를 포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작은 누수의 흔적을 발견했을 때 그 누수는 바로 병의 시작점입니다. 이제 그 작은 틈새를 조금만 더 방치하면 물이 터져버리고 전체 집이 침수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혈관 내부의 미세한 손상이 무시하면 치명적인 혈관 파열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이 작은 증상들은 한때는 사소한 것으로 여겼던 것들이 미래의 큰 재앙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몸속의 혈관이 조금씩 좁아지고 탄력을 잃으며 저항력이 떨어질수록 더 이상 작은 문제라고 무시할 게 아니란 걸 오늘 새롭게 깨닫게 되시길 바랍니다. 내 몸은 지금 조용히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치명적인 전쟁터를 경고하고 있는데 우린 그 속삭임에 반드시 귀 기울여야 합니다.
만약 이 순간을 놓쳐버리고 눈치를 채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손상과 끝없는 후회의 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느끼는 작은 이상 신호들을 무시하지 말고 내 몸이 보내는 소중한 신호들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시작하세요. 언젠가 이 모든 긴장감이 폭발하기 전 그 경고를 알아차릴 수 있느냐가 바로 당신 생명의 미래를 좌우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순간 내 몸이 보내는 가장 강렬한 신호를 바로 잡아낼 수 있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그 힘은 바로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한 가지 행동에서 비롯됩니다. 대부분의 노인분들이 몰라서 놓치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내 건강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이 작은 비밀이 여러분을 치명적인 재앙의 가장자리에서 구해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지금 바로 저와 함께 그 비밀찬 행보를 시작해 보시겠어요? 이 한 걸음만 내딛는다면 여러분은 자신과 가족의 미래를 지키는 강력한 방어 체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생명을 잃을지 살릴지 결정하는 중요한 갈림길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하세요. 누군가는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하루에 하나의 작은 습관을 실천하기만 해도 몸속 혈관은 강해지고 치명적인 혈관 파열이나 심장마비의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오늘 선보일 이 비밀의 작은 방법은 바로 브라질 너트를 한 개씩 매일 먹는 것입니다. 이 작은 견과류 하나는 몸속에 활력을 불어넣는 비밀 병기인 셀레늄을 공급해줍니다. 이 성분은 내부 깊숙이 퍼져서 혈관벽에 쌓인 자유 라디칼들을 해독하는 역할을 하며 약화된 혈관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상상해보세요. 마치 작은 수호자가 밤새 내부에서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듯이 이 견과류 한 알이 여러분의 혈관 내부를 미세한 손상으로부터 지키고 복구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엠밀플로니보다 더 간단하고 강력한 심혈관 보호법은 또 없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먹는 한 입의 아보카도는 어떨까요? 이 작은 친환경 채소는 풍부한 단일 불포화 지방을 함유하고 있으며 혈관벽을 감싸는 보호막을 형성해 혈관 손상을 예방하는 데 탁월합니다. 그림으로 넣어본다면 황금빛으로 빛나는 작은 방패가 내 혈관을 감싸고 있음을 상상해보세요. 이 방패는 혈관 내부를 부드럽게 스며들어 딱딱하게 굳거나 갈라지는 일이 없도록 막아줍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자연스럽고도 강력한 혈관 지킴이 행동입니다. 엠필드렌 혈관 건강을 위해 또 다른 중요한 비밀이 있는데 바로 마그네슘이 풍부한 채소를 손쉽게 섭취하는 습관입니다.
매일 신선한 잎 채소를 먹는 것만으로 몸속 내부 혈관의 압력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내부 압력이 과도하게 높아지면 혈관이 터지거나 미세한 균열이 생기기 쉽기 때문이죠. 이때 마그네슘은 마치 따스한 온수로 몸속을 감싸는 힐링 용액처럼 혈관 내부의 긴장 상태를 완화시켜줍니다. 눈앞에 펼쳐진 황홀한 초록빛 정원처럼 매일 잎이 채소로 채운 식탁은 내부를 안정시키고 혈압을 잡아줍니다. 니 작은 실천들이 정말로 우리 몸의 치명적인 혈관 파열을 막는 방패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아주 분명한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밀을 이젠 여러분이 바로 활용할 차례입니다. 내 몸은 이미 내부에서 끝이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한 번이라도 이 위험 신호를 감지하고 적극 대처한다면 여러분은 기적과 같은 생명의 기회를 잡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혈관 내부 조그만 파열의 균열은 점점 커지고 있고 그것이 터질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이 간단한 습관 하나로 그 가능성을 낮춰낼 수 있습니다. 마음속 깊이 새기세요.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그렇다면 이 작은 변화들을 실천하는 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수많은 노인들이 이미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치명적 전쟁의 전조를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몸속 작은 균열들이 한 곳이 아니라 여러 곳에서 동시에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바로 지금 작은 습관 하나만 바꾸면 내 혈관이 강해지고 치명적인 사고의 위험이 크게 낮아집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의 힘은 가히 무한합니다. 이 모든 작은 행동들이 모여 당신을 치명적인 순간에서 구하는 마지막 방어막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그 목소리를 들으며 흐트러진 혈관 내부의 균열을 하나씩 메우는 일이 바로 오늘, 지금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운명을 결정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이 순간이 바로 모든 것이 결정되는 치명적인 교차로임을 이해하실 수 있나요? 내 몸은 이미 내부에 쓰러질 위기에 직면했고 지금 이 순간도 그 극한의 한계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심장 근육은 산소 부족과 지속된 스트레스로 인해 조금씩 죽어가고 있으며 내부 장기들은 무너져 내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마치 폭탄이 작동을 멈추기 직전의 마지막 카운트다운처럼 느껴집니다. 벽 한가운데에 숨겨진 폭발물처럼 이 모든 위험들이 지금 바로 터질 수 있는 압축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절박한 순간을 모르고 지나치지만 바로 지금 여러분이 집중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 격렬한 마지막 전투입니다. 내 몸은 지금 생존을 위한 마지막 싸움을 벌이고 있으며 지금 이 경계선에서 무심코 넘어진다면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이 몰아닥칠 것임을 명심하세요. 이 절체절명의 순간이 얼마나 위험했는지 지금 느끼지 못한다면 후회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이들이 이 경계선에서 무너지며 평생 후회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선택이 생사를 갈라놓는 중대한 분기점인 셈입니다. 이 순간이 바로 사망의 문턱인지 아니면 다시 회생할 수 있는 기회인지, 그것은 바로 당신의 냉철한 인식과 빠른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몸속에서는 이미 치명적인 균열이 점점 깊어지고 있고 이 균열들이 끝내 폭발한다면 몰살의 순간이 다가온다고 경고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 긴장감 속에서 깨어나지 못한다면 이 끈질긴 내부의 침묵이 얼마나 무서운 공포를 야기하는지 알게 될 날이 곧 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자리에서 몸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를 들여다보는 용기를 갖추어야 합니다. 이 강렬한 순간을 놓치면 끝없는 후회와 치유 불능의 사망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지금 바로 이 경계선을 넘어서기 전 당신이 선택할 용기와 깨어있음이 결국 생명의 연장을 결정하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내 몸은 이미 모든 것의 종말을 예고하는 신호들을 보내고 있으며 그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치명적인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뇌리에 새기세요. 지금 이 순간 내부에서 일어난 마지막 전투의 기억이 결국 생존과 멸망을 가르는 진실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루를 마무리하며 자연스럽게 가지는 작은 습관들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녁에 술잔을 기운차게 들어거나 늦은 시간에 짜게 먹는 간단한 행동들이 무심코 지나쳐졌지만 사실은 당신의 심장을 조용히 위협하는 치명적인 적이 될 수 있습니다. 잠깐의 휴식처럼 보이는 그 루틴들이 점차 우리 내부에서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기고 결국은 치명적인 심혈관 질환으로 다가오는지 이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만약 이 작은 습관들이 당신의 심장을 조금씩 조여온다면 얼마나 심각한 일이 될지 상상해 보시겠어요? 밤마다 혈관이 작은 수축으로 꽉 조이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바로 산소와 영양분의 흐름을 방해하는 치명적인 조짐입니다. 혈관이 마치 간지리는 뱀처럼 몸속에서 끈적끈적하게 조여들면서 내부 조율이 깨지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이때 우리는 누구나 가볍게 넘기기 쉬운 작은 증상들에 주목해야 합니다. 가령 가볍게 느껴졌던 혈관의 수축감이나 가슴이 답답한 느낌은 무심코 지나쳐선 안 되는 내부의 신호들입니다. 내부에 쌓이는 작은 스트레스는 결국 혈관벽에 미세한 균열을 만들게 되고 이때부터 위험이 시작됩니다. 작은 틈새들이 쌓이면서 혈관벽은 점차 딱딱해지고 탄력을 잃게 되어 플라크가 끼기 쉬운 구조로 변하게 되는데, 바로 이 과정이 우리의 심장을 망가뜨리는 치명적인 마감선에 다가서게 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 순간을 지나치게 된다면 결국 혈관이 완전히 좁아지고 혈전이 생겨 심장에 치명적인 정전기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고, 이는 심장마비라는 극단적이고 무서운 결과로 이어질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이 작은 일상 속 행동들이 얼마나 무서운 내부 파괴 행위로 연결될 수 있는지 계속 생각하게 되는 이유는 바로 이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마치 정교한 기계와도 같아서 작은 구멍 하나로도 내부 모든 시스템이 흔들리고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곤 합니다. 밤마다 술잔을 기울이는 순간 혈관은 급격히 수축하며 내부 산소 공급이 급감하고 이 작은 내부 압력 상승은 곧 심장을 과도하게 뛰게 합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혈관이 주름지고 딱딱하게 굳어가면서 심장은 점점 더 많은 힘을 써야 하죠. 이 과정은 마치 과부에 시달리는 엔진처럼 거칠게 몸을 떠받치기에 작은 센서들이 보내는 이상 신호를 제대로 읽지 않는다면 커다란 재앙이 몰려오게 됩니다. 밤늦게 짜게 먹는 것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몸속의 수분 조절이 붕괴되면서 혈액이 새어나가거나 혈압이 급상승하는 내부 폭풍이 일어나기 쉽고, 내부의 작은 혈관들은 늘어난 혈관벽이 뛰어난 강도를 유지하지 못하게 되죠. 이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다 보면 혈관 내부에 작은 찰과상들이 생기고 그 위에 염증이 쌓여 결국은 혈관이 딱딱하게 변하는 악순환의 고리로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부터 우리의 몸은 내부의 전쟁터가 되고 작은 균열들이 쌓여서 결국 혈관이 돌연 멈추거나 터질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 날카로운 변화들은 누구도 쉽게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 조용히 벌어지고 있지만 그 공포는 얼마나 클지 상상해 보시겠어요? 이 작은 습관이 만들어낸 치명적인 내파가 결국은 심장을 급습하는 순간 당신의 모든 일상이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몸은 전쟁터이고 지금 이 순간 내부의 미세한 균열에서부터 폭풍이 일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이 순간이 바로 모든 것이 결정되는 최후의 전투라는 사실을 이해하실 수 있나요?
당신의 심장은 내부의 치명적인 상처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찌르는 듯한 가슴 통증이 퍼지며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순간이 바로 이때입니다. 이 모습은 마치 과부에 시달리던 공장 기계가 마지막 힘을 내며 터져버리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차가운 쇳덩어리들이 폭발하듯 심장 근육이 산소 부족으로 급속히 죽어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순간의 충격은 감히 묘사하기 어렵지만 바로 이 안타까운 파국이 우리 몸의 가장 치명적인 내부 전쟁의 절정을 의미하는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심장이 멈추면 그 내부의 조직, 혈관, 그리고 신경다수가 함께 붕괴되면서 온 생명의 균형이 무너지게 됩니다. 마치 돌덩이 하나가 미끄러져 내리면서 산사태를 일으키는 모습처럼 치명적인 조직 손상은 멈출 수 없는 파괴를 몰고 옵니다. 이때 우리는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눈앞의 상황이 얼마나 위태로우며 단 일 초가 관건이 될 수 있는지 절감해야 합니다. 이 거대한 붕괴의 전조는 바로 지금 내 몸 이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으며 당신이 이를 무시하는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지금 여러분이 딱 그 순간 마음속으로 떠올릴 수 있는 평범한 아침 루틴을 생각해 보세요. 아무런 걱정 없이 일어나서 커피 한 잔을 손에 쥐고 가볍게 아침을 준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일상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몰래 간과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평범함 속에 숨어있는 치명적 위협이 바로 그런 작은 습관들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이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얼마나 무서운 일이 일어날지 상상이나 하시겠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꼭 짚어봐야 하는 긴박한 현실입니다. 매일 반복하는 그 작은 행동들이 오랜 시간 동안 우리 몸속 미묘한 균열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게 중요합니다. 당신의 아침이 우연히도 치명적인 시간 폭탄이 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혈관벽에 아주 작은 변화가 축적되어 혈관이 점차 약해지는 모습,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견고한 실크실이 약해지고 끊어질 위기를 맞는 모습처럼 말이죠. 세월이 흐를수록 혈관 내부에 미세한 균열이 생기고 그것이 쌓이면서 점점 혈관 탄력이 사라지고 유연성도 감소하게 됩니다. 이 작은 손상들은 한마디로 내부의 볼품없는 전쟁터에서 벌어지는 불길한 전투의 시작입니다.
이 작은 상처들이 모이면 결국 염증을 일으키며 플라그가 쌓이게 되죠. 흙먼지와 먼지가 들러붙은 벽돌처럼 혈관 내부에는 작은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하고 이게 계속 쌓이면 어느 순간 치명적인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은 마치 속삭이던 작은 불씨가 큰 화염으로 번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 작은 불꽃들은 서서히 커지면서 혈관 내부를 넓히고 좁히며 미세한 길목 하나하나를 조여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혈관이 딱딱하게 굳고 탄력을 잃으면 심장은 더 강하게 뛰어야 하고 이로 인해 심장에 무리가 가게 되는 거죠. 가끔 왜 내 가슴이 답답하거나 가볍게 떨리는 느낌이 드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건 내 몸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치명적 전쟁의 전조거든요. 혈관 내부의 미세한 손상들이 계속 쌓이고 쌓이면 결국 큰 재앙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순간 여러분이 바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야기를 조금 더 확장해서 누구나 경험하는 작은 증상들이 얼마나 중요한 신호인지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끔 가볍게 느껴지는 피로감이나 멍한 느낌이 혈관의 작은 손상과 염증의 신호일 수 있다는 걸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몸이 보내는 메시지를 무시하면 안 된다는 의미죠. 이 작은 불씨들이 결국 엄청난 화재로 번지기 전에 미리 잡아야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길고도 무서운 심혈관 질환의 길목에 들어서게 되고 그 결과는 예상할 수 없는 비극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우리에게 경고하는 신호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 기회인 셈이죠. 몸속 작은 균열들이 제대로 수리되지 않으면 혈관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결국 파열되거나 막히는 초유의 재앙이 닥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내 몸은 조용히, 그러나 끈질기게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싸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긴장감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지금 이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 몸이 보내는 적신호를 인식하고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알아차리는 것, 바로 그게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망각하지 마세요. 아무리 평범한 하루라도 그 속에는 치명적 위험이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느끼는 가벼운 가슴 답답함이나 불안한 느낌이 결코 우연이 아니란 것을 이제부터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 작은 신호들은 미세한 혈관 손상이 더 이상 미미한 수준이 아니며 이미 내부에서 치명적인 전환점에 다다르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데 최초의 간헐적 증상들이 점점 더 강렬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 간과하지 마세요. 이 순간부터 여러분이 조심해야 할 것은 작은 내부의 균열들이 결국 파열 또는 혈전 형성으로 치닫는 무서운 수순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작은 균열이 점차 커지면서 위태로운 담벼락이 무너지기 직전의 긴장감처럼 여러분의 혈관 내부도 그 작은 손상들이 축적되며 어느새 제어를 벗어난 거대한 재앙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슐레키엔 한 번이라도 심장 주변이 시익거리거나 불편함을 느꼈던 순간이 있었다면 그게 바로 내부의 전조 증상일 수 있다는 사실에 마음을 기울이기 시작해야 합니다. 손떨림이나 가끔씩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그것이 누구에게나 오는 일시적인 사건이 아니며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긴급한 전쟁의 신호임을 잊지 마세요. 특히 이런 증상이 지속되거나 더욱 뚜렷해진다면 이미 작은 균열은 흔들리지 않는 암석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각의 무뎌짐, 명료한 인지력 저하 또는 순간적인 숨가쁨이 이러한 내부 균열에 침묵하는 전령일 수 있으며 그들이 자꾸 무시된다면 훗날 훼손된 혈관이 터지거나 강렬한 급성 상태로 치달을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제 내부의 작은 균열이 점점 더 위협적인 굴곡으로 조여지고 있다는 현실을 직시하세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던 이 작은 불씨들이 어느새 내부의 긴장과 압력을 증폭시키면서 내부의 유리 조각들이 한순간 깨지는 것처럼 완전히 무너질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혈관이 점점 딱딱해지고 탄력을 잃어가며 내부 압력이 극도로 높아지는 순간들이 반복되면서 몸속에서는 이미 배수구가 막힌 도시와도 같은 긴장감이 감돌고 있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의 작은 증상들이 단순히 피로감이나 일시적 손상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그 뒤에 숨겨진 것은 바로 내부 장기들의 치명적인 증폭 과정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네, 몸은 이미 내부에서 더 이상 돌아갈 곳이 없는 치명적 출구를 향해 돌진하는 장치처럼 긴장하며 이 작은 증상들이 무시될수록 결국 제어 불능의 재앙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직감하셔야 합니다. 몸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치명적인 내파는 겉으로는 감지하기 어렵고 아무리 무심한 사람도 결국 그 절박한 신호를 놓치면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그저 지나쳤던 증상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무시하지 않으려 한다면 그 작은 균열은 결국 큰 폭발의 순간을 늦지 않게 막아낼 수 있습니다. 내부에서 일어나는 이 긴장감의 연쇄를 조절하지 못한다면 어느 순간 내 몸은 거대한 파열과 함께 모든 것이 붕괴하는 일을 피할 수 없게 될 것임을 명심하세요. 이 작은 신호들을 지금 바로 인식하는 것이 바로 생존의 일차적인 방어선인 셈입니다. 당신의 내부에서는 지금도 치명적 전쟁이 격렬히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